일단 잊어먹을 때 전화 오면 십만 원 드릴게요 하면은
이, 잊어먹을까봐.
어, 이거 뭐예요? 뭔 번호가 이렇게 많아요?
저, 저, 전화번호 좀 뭐예요?
이거 전화번호요.
전화번호인지 다른 사람 뭐 계좌번호인지 모르겠는데.
아, 공, 공일공 보면 알겠죠, 그래도.
<laughs> 이거, 이거 딱 전화하면은 어차피 남이 못 쓰잖아요.
<laughs> 예.
예.
십만 원 드릴게 갖다 주세요 하면 갖다 줘요.
음.
그래요?
그럼요.
오.
저 이거 전화번호 딱 보고 나서 푹 붙인 거예요, 이거.
음.
이것도 붙였는데 내가.
봐봐요.
이, 이것도 전화번호예요?
일, 공 못 붙였어. 공이 없어.
아, 다른 공으로 드릴까요?
스티커가 공이 없어.
이십? 이공이라도 잘 보일래나?
아, 됐어요.
예. <laughs>
붙여.
야, 그런 방법이 있네. 그것도 하나 꿀팁이네. 와.
붙여놓고 떠, 얘는 떨어져 버리더라고. 그래서 우리 마누라 투명 매니큐어로 그냥 위에 턱까지 했어.
<laughs> 매니큐어?
고글 쓰고요? 고글 안 쓰고요?
고글 안 쓰고 아니요.
형수님한테
고글 안 쓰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고, 원래 고글 쓰는 게 있어요. 화면을 나누는 게. 화면 사진하고 달라져요. 아, 고글 쓰고 이거다. 고글 쓰고 하면 완전 화면을 나는 거고요. 고글 쓰리면 또 화면 조금 못 하자마자 이제 돌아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잠깐만.
아, 무조건
아, 줘봐요. 나, 내가 하나 바꿔줄게.
그러니까
배터리 무조건 이십 퍼센트면 돌아와요.
야, 줘봐요.
리턴 홈이야.
바꿨어. 일, 일 번, 일 번하고 바꾸면 안 되는데 일 번이 제일 많이 썼을 건데.
어. 아.
<laughs> 아, 네.
영 번, 영 번, 영 번, 영 번.
아, 농담, 농담. 됐어요. 우리 난 그런 거 보지도 않아. <laughs>
저는 백 개까지는 신경 안 써요. <laughs>
아니, 아니 번호를 붙여놨길래 나는 안 붙이는데.
드론을 사가지고 그 이렇게 이렇게 뜨고 이렇게 날아가는 걸 해야 돼가지고.
어, 뭐 촬영을 하세요? 회사에서? 어, 촬영하시는
어, 잠시만요. 전화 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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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면 길이 있어. 주차 정상기 쪽.
아, 그거 아니에요.
아,
아, 됐어요.
응.
아, 됐어요.
아니 어디를 누른 거예요? 어디?
아, 요거를 두 번 누르니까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있잖아요.
어디? 예, 예.
여기를 이렇게 하면은 앞에
지금 앞에 사람이 보여요.
아, 앞에 사람이 뭐래요?
제가, 제가, 예, 예, 제가, 제가 봐봐요.
드론이 보이는데 카메라가 보이는 게 아니고?
봐봐요.
연기가
요, 여기가 나,
어.
앞 사람이 누군지 볼 수 있어요.
남아있고 내가 뒤로, 음, 뒤로, 음, 제가 봐봐요.
아, 그래요? 그런 기능이 있구나.
지금
뭔지 알아요. <laughs> 어, 부딪힌다.
어. 그러면 이 지금 짐벌이 보는데도 보고 내가 그냥 짐벌 상관없이 그냥 앞에 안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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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창이 크게 나와갖고 조그만 창이 하나 더 떠요.
예. 아, 그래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예, 근데 아예 그냥 내 화면이 보이는지 얘 화면이 보이는지 이렇게,
두 개. 나 쓰리잖아 이거. 나랑 똑같은데 뭐.
두 개 선택.
예, 아니, 선택이 아니라 이렇게 되면은 얘 화면, 이렇게 하면은 제가 그냥 앞에 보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두 번, 두 개
아니, 두 개, 두 개 다 보는 것도 돼요.
아, 그렇게요?
반응 있을 때, 그럼 세 종류네. 두 번 손가락을 따닥하면
두 개 다.
예, 예,
저기 짐벌이 기체가 보는 거 딱 땡땡 하면은 앞에 내가 그냥 상관없이 내가 앞에 보는 게.
예. 근데 작게 나오는 거는 메뉴에서 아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몰라요, 아직.
있어, 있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쓰리 나랑 똑같네.
야, 우리 지금 차이가 있네. 지, 정직이님 모르시잖아.
난 two.
지금 꽃게님 좀 전수 좀 해주세요. 두 개 한꺼번에 보는 방법도 있지 않잖아.
two는 안 되게 쓰리의 장점이 그거예요. 뭐냐면 부딪히지 않고 볼 수 있게 밖에를.
아, 예. 벗지 않고도 내가.
근데 별로 필요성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좀 멀리 보여요.
밖- 밖에 볼 수 있는 거. 그래도 밖에 밖에 누가 있나 요건 볼 수 있잖아요.
그니까
날치다가.
어, 그러네.
그 기능.
내가 그러면 고글 벗지 않고도 볼 수 있다는 뜻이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좋네, 그거는.
맞아요.
고글 쓰리.
저 지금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잘 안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예, 근데 그래도 있는 게 없는 것보다 낫죠.
그러니까 안 쓰긴 하죠. 그래도 그래도 있는 이 없는 거와 있는 거는
그렇지. 예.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 낫지. 그 기능이 어디야.
칠 퍼센트.
야, 이거 안테나도 안 세우고 난리네.
얘, 얘를 세- 얘를 세워야 얘를 움직일 수 있잖아요. <laughs> 옵션을.
그래요.
아, 근데 지금까지 안 끊겼는데 안 핀지도 몰랐어요. <laughs> 안 끊겨갖고 저는 안 핀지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옵션 눌러야 되니까 나는.
아, 그게 옵션이에요?
네, 옆에 왜 누르는.
이게 무슨 옵션이에요, 이거, 이거? 봤더니.
그거요?
아니 이제 얘- 얘랑 똑같이 two는 이렇게 해갖고 옆에 게 나오고 이렇게 해갖고 위에 게 나오고 좌우가
그냥 돼요.
예, 예.
화면이 나오잖아. 얘는 요거 요 내리고 밀고 <laughs> 오케이.
아, 이게 내리고 올리고 하는 게 이게 이거 오케이.
그리고 이건 오케이. <laughs> 예, 예.
아, 조금 다르는구나.
예. two하고.